사장님, 그 이렇게 혈통 좋고 딱 보면 품성 좋은 난초들 만나기가 쉽지도 않을 뿐더러 보면은 뭐 누구나 탐이 나잖아요.
네, 네. 그렇죠. 그렇죠.
근데 안 좋은 것들도 열심히 오래 잘 키우면 이렇게 명품이 될 수 있나요?
그래서 그거는 사실은 뭐 정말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다. 왜 그런가 하면 이 난을 오랫동안 길러보신 분들은 누구나 느끼시겠지만은 결국은 좋았던 품종들은 잠시 환경 문제라든지 아니면 그 재배 기술의 문제라든지 그것 때문에 잠시 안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그 문제들이 해소가 되면은 좋은 난으로 훌륭한 난으로 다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.
아, 어, 네, 어, 배양 실력, 예, 더 기폭제가 돼서 더 발전.
그렇지만은 애시당초 품성이 안 좋았던 것들이 뭐 잘 기른다고 해서 굉장히 좋아진다.
네.
그거는 뭐 거의 로또 확률이라고 봅니다.
그러면 우리가 방법적으로 보면 안 좋은 종자가 있을 수 있잖아. 아무튼 조그맣거나 뭐 왜소화되는 종자가 있으면 그런 것도 그냥 빨리 저렴이 팔고.
당연히 있죠. 그렇죠, 있죠. 뭐 어떤 면에서는 포기가 빨라야 출세가 빠르다고.
예. 들었네.
어,
적어라 적어. 어? 음.
그런 것들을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상인이기 때문에 예, 뭐 물론 상품을 이런 것도 팔아야 되고 저런 것도 팔아야 되고 하지만은 그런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될 수 있으면은 이 사이즈가 현재 눈에 보이는 사이즈가 다소 뭐 작거나 하더라도 혈통이 좋은 난, 또 소위 말해서 그 가계도를 그 족보를 확인을 해가지고 계통이 좋은 난을 그 거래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거든요.
그렇죠. 그렇죠. 어. 음.
거의 대부분 또 저 상인들도 다 그렇게 하고 있을 겁니다.
그러니까 난초가 족보가 좋아야 되고 혈통이 좋아야 되고 사람보다 이게 까다로워 이게. 그래서 누가 키웠는지 어디서 나왔는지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.
그렇죠. 그 전에 내 손에 들어오기 전에 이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
음. 어.
또 물론 내 손에 들어오기 전에 어떤 환경에서 키웠는지 또 뭐 심지어는 비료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런 부분도 중요하고요.
그렇죠. 이 난초는 뭐 저기 울산에서 2대째 이제 가업을 내려오시던 그분께서 안 판다고 안 판다고 자기 엄마 명찰 꽂아놓고 상인으로서 예?
음, 상인으로서도 탐이 나는 난초입니다.
탕 있나는 난초대 어쨌든 그런 흑모단 호입니다. 요즘에 흑모단호 이렇게 좋은 거 보기가 참 힘들어요.
드물죠.
예.
드물죠.
그 일본에 가면 이런 난초가 많이 있나요?
아유, 모르는 분들은 뭐 일본 가면은 몇 개씩 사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상인인 저희들이 일본 가서도 정말 발바닥에 연기 나도록 이 집 저 집 찾아다녀도 이런 정도의 난을 한번 구경하는 것조차도 절대 쉽지 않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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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말 희귀 난초네요, 그럼.
그럼요. 그 대한민국에 현재 이만한 그 흑모단 내지는 흑모단 호가 몇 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흑모단호. 그러니까요.
우린 몰라. 일본 가면 막 쌓아놓고 파는 줄 알지. 그래서 상인들 보고 왜 가서 안 갖고 오냐고 막 뭐라고 하잖아요.
그렇죠. 아니, 상인뿐만 아니라 일부 애란인들께서도 일본의 전시에 가서 직접 보신 분들 많이 계시죠.
맞아요. 더 형편없어.
가서 보면 다들 실망하시죠.
예, 더 형편.
현실이 그렇습니다. 가면 뭐 굉장히 많을 줄 알죠.
보면 네.
그렇지 않습니다. 물론 일부 애란인들이 오랫동안 이 키우고 있는 난들이 있지만 그분들도 좋은 거는 팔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.
그럼 누가 팔고 싶겠어. 이게 갖고 있으면 로또인데.
그러니까요.
그죠?
우리는 그거 종자 하나라도 뭐 확보하려고 노력은 합니다만은 쉽지 않아요.
황금알을 낳는 거위인데 그걸 왜 팔아? 그렇죠.
해보면 쉽지 않아요.
그러니까
뭐 돈이면 다 해결될 것 같지만 또 이 난초라 그러는 게 맞아요.
돈 있다고 그냥 주지 않죠. 잘 키울 수 있는 사람한테 주고.
그러니까 힘들어요.
네, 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아무나 키울 수 없는 진짜 희귀 난초죠. 아, 흑모단 얘기 잘 들었습니다, 사장님.